레이기 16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밖에 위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나미니라. 아론이 성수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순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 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쓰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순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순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여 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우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우 앞 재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양하여 향연으로 증거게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수송아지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수송아지 피로 행한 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불을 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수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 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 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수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지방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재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재단 귀, 귀퉁이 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들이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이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부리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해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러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들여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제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살에게 보낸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의 수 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수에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곧그달1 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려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 날에 너희를 위하여 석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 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스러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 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년에 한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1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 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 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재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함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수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라 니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그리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고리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않냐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곳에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 지니라. 모든 생명은 그 피가 생명과 일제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 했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 즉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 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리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1 8절 18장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말씀하이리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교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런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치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 어머니의 하체는 곧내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진이라. 너는 내 아버지의 하체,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내 자매의 곧, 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진이라. 내 손녀나, 내 외손녀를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하체니라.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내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버지의 살부친니라 너는 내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의 살부친니라 너는 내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숙문이라 너는 내 며느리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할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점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래게게 주어 풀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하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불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내 규례와 내 법들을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너희 전에 있던 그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건날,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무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름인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삭슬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드지 말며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재판을 대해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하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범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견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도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아직 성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속건죄물곧 속건죄 순양을 해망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것이요최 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죄의 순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 받지 못한 것이요 여기, 여기대. 네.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무엇든지 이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가 머리 가를 둥글게 깎지 말며 염 끝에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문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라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제약이 가득할까? 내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기위여기라 나는 여완이라 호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완이라 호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너희 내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완이라 호 거리미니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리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국당에서 거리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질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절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흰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당에서 나오게 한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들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지식을 몰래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우를 욕되게 하였습니다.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본. 어, 못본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어, 접신한 자와 박수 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키. 행하라. 나는 거루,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어머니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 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가넘하는 자곧 그의 이웃과 아내와 가넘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 예, 아내와 동침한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으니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참하거든, 동침하거든. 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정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다 가정한 일을 행하면 즉 반드시 죽일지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작물을 함께 데리고 어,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 지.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하면이 함인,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임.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 하이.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여 그들을 반드시 죽이지 그들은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올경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음인즉 둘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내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부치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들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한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여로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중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땅곧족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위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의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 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